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호날두가 자신의 호텔을 병원으로 바꾸겠다는 소식 어제 전 세계에 퍼졌는데요. 채널A 취재 결과 호텔 측은 가짜뉴스라고 밝혔습니다. 김민곤 기자입니다.
호날두가 자신의 이름과 등번호를 따서 만든 호텔 씨알 세븐. 어제 스페인의 한 유력지 마르카는 이 호텔이 병원으로 바뀐다고 보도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 호날두가 통큰 기부를 하겠다는 건데 마침 사흘 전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건 어느 것보다 우선한다고 호날두가 밝혀 그의 선행은 의심 없이 전 세계에 전파를 탔습니다. 하지만 이 보도 포르투갈의 한 기자가 정면 반박하며 가짜뉴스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채널A 취재 결과 호텔 지점 두 곳은 강력히 부인하거나 극도로 말을 아꼈습니다.
Your hotel is gonna be turned to hospital?
No, no, no. That's fake news.
About this, this information we are not allowed to speak.
어제만 해도 칭찬 일색이던 네티즌 반응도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그러면 그렇지 하며 호날두의 비호감만 더 커졌습니다. 호날두 소식을 처음 보도한 마르카는 현재 해당 기사를 내린 상태입니다. 호날두 자신도 이와 관련해 어떤 언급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
전 세계 스포츠가 멈추면서 야생마처럼 그라운드를 누비던 선수들도 집에 갇히는 신세가 됐는데요. 힘겨운 시기지만 이럴 때일수록 웃으면서 힘을 주고 있습니다. 한 주간 명장면입니다. 리버풀의 측면 공격수 체임벌린. 자연스럽게 계단을 올라가는 춤 동작이 프로댄서 못지 않은데요. 알고 보니 프리미어리그의 소문난 춤꾼이었네요. 소리가 경쾌한데요. 오랜만에 기분 전환 중인 디우프 선수. 멋진 춤을 여기서 보게 되네요. 유벤투스의 더글라스 코스타. 집에 갇혀있다면 여기 색다른 훈련 파트너가 있습니다. 반려견에게 한 번도 공을 뺏기지 않습니다. 일반인이라고 못할 게 없죠? 반려견이 이 정도로 도와준다면 말입니다. 헬스장에 전담 트레이너가 따로 필요 없겠는데요. 이 정도면 운동을 안 할 수 없겠네요. 부럽습니다. 훈련장에 갇혀있는 선수들에겐 게임만 한 게 없겠죠? 머리로 받아넘기는 실력이 축구 선수 뺨치는데요. 아, 감독님, 욕심이 과하셨군요. 네, 게임의 마지막은 역시 벌칙이네요.
국내 프로야구에서 코로나십구 의심자가 나와 비상에 걸렸습니다. 키움의 이군 선수 한 명이 오늘 의심 증상을 보여 곧바로 키움의 모든 선수들이 훈련을 중단하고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십 일 키움과 같은 항공편으로 귀국한 두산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 훈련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전 리듬체조의 여왕 손연재가 힙합 댄서로 변신했습니다. 자신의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는데 힙합 전사라기보다 힙합 요정에 가깝네요.
I like the way you move. I got no, I got nothing to lose. twenty-four karat, girl, I'm digging you. No need for no one else, all eyes on you. All eyes on you.
찬바람이 쌩쌩 불던 어제와는 달리.